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고객님께서 시스템 영상을 의뢰 주셨는데요. 오늘 시스템 같은 경우는 Fractal Design Define 7 Compact라는 케이스에 조립된 시스템입니다.
일단 시스템 금액대는 280만원대의 시스템 세팅이고요. gaming 용도로 시스템을 구성을 하셨습니다. 부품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일단 CPU 같은 경우는 인텔 코어 10세대 i7 10700K 모델이 적용이 되었고요. CPU overclock 같은 경우는 5.1GHz까지 overclock 세팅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는 TeamGroup T-Force Extreme 메모리고요. 8기가 총 2개 16GB로 3200MHz의 XMP 세팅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MSI사의 Z490 UNIFY라는 보드가 적용이 되어서 CPU와 메모리 XMP 세팅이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SSD 같은 경우는 방열판 있는 무광 블랙 모델을 선택을 하셨는데 Patriot VPN 100 512GB의 M.2 NVMe SSD고요. 이 SSD 같은 경우는 RGB가 들어오는 모델도 있습니다. RGB 없는 모델, RGB 있는 모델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거는 또 기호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ZOTAC RTX 2080 슈퍼 모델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파워 같은 경우는 Seasonic사의 GX 750W 80 플러스 골드 효율의 power supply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는 Fractal Design Define 7 Compact 강화유리 모델이 적용이 되었고요. 쿨러 같은 경우는 Fractal Design사의 Celsius Plus S24 Prisma 모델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쿨러 같은 경우는 제가 일전에 리뷰를 한번 했었죠. 이 수냉 쿨러 같은 경우는 퀄리티나 진짜 디자인이 정말 제가 여태까지 봐왔던 쿨러 중에 최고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쿨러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시스템이 세팅이 되었고요. high-end gaming을 즐기기에 충분한 성능으로 구성된 시스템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all black 디자인에 과하지 않은 RGB로 좀 포스 있는 느낌의 시스템을 원하셔서 이렇게 고객님께서 부품들을 다 하나씩 선택을 하셔갖고 시스템 build 의뢰를 주셨는데, 이 Define 7 Compact 자체가 이렇게 시스템을 build했을 때 정말 꽉 들어차는 모습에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 시스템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PC 구매 및 문의 같은 경우는 양컴 홈페이지, 카카오톡, 매장 방문을 통해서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